지금은 몸살일 때 아니다라고 생각해요.
음.
이거 항소 안 한다? 그럼 세 가지 중 하나예요. 돈 먹었거나 백 받았거나 미쳤거나. 어차피 공직자는 행동으로 보면 됩니다. 그럼 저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쪼다가 죽고 난 다음에 뭐 어쩔 수 없이 뭐 개뿔 뭐가 어쩔 수 없습니까? 권력자라든가 힘센 놈이 걸렸을 때 무슨 제도 바꾸자, 아, 이제는 바꾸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런 사람들이 양아치자 권력의 개미다. 우리는 황교안이 아니에요. 그런데 민주당은 우리는 김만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네.
여기서 왜 쟤네들은 항상 대장동 일당의 편을 들죠? 바지 벗고 나서서 쪽팔린 줄 모르고 대장동 일당 편을 들지? 라고 생각하시지 않겠어요?
갑자기 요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주둥이에 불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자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바로 물 들어올 때 노저라 라고 하는 말을 그대로 실행하고 있는데 이자가 지금 항소포기라고 하는 프레임을 만들어서 그걸로 아주 톡톡하게 뭐 개탄 것처럼 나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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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정성호가 했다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 주장에 의하면
주장에 의하면 <clears throat> 허위사실이죠.
뭐 신중하게 판단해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건데 그럼 뭐 가볍게 하라 그럽니까?
<laughs> 가볍게 판단해?
그런 얘기를 할 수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없죠.
절대 무겁게 판단하면 안 된다? 예. 그러니까요.
신중하게 판단하라는 얘기는 이번에만 한 것도 아니고 다른 사건에서도 여러 차례 했던 얘기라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때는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는 쪽, 항소를 안 하는 쪽으로 결정을 안 하고 했다 그래요.
그렇죠.
이번에는 이제 안 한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결정한 거예요, 결국.
예. 그렇죠.
그래놓고 책임을 위에다 떠넘기는 이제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거고.
그렇죠.
어쨌든 한동훈의 입이 요새 부쩍 가벼워진 이유는 한동훈이 흥분했다고 보시면 돼요.
흥분됐어.
흥분 상태에 빠졌다.
예, 예,
한동훈은 언제 흥분하느냐?
예.
주목받을 때, 자기를 필요로 할 때, 사람들이 관심 가져줄 때, 박수 쳐줄 때, 이때 거의 맛이 갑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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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는 우쭈쭈뽕이라는 표현도 옛날에 썼었는데, 한동훈 우쭈쭈 해주면 막 그냥 뽕 맞은 사람처럼 막 정신 못 차리거든요.
우쭈쭈뽕. 예, 예, 예.
한동훈이 그걸 굉장히 잘 보여준 장면이 제가 인상적으로 봤던 장면이 정치에 입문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지방에 간 일이 있었어요.
예.
그때 이미 이제 공직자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정치인, 공인. 근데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막 악수하고 사진 찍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예.
근데 기차표 예약을 해놨어요. 서울에 일이 있으니까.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기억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죄송합니다.
예.
제가 약속이 있어서 하고 물리고 가잖아요.
예.
한동훈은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막 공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laughs> 기차표 연기에 여기서 이 사람들한테 더 찍어야 돼.
예. 예.
거기에 취해가지고 헤벨레 하는 모습을 보여서 내가 저거는 한동훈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예. 예. 예.
한동훈이니까 할 수 있는 거다.
예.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군요.
근데 그 이후에도 여러 차례 그런 장면을 봤습니다.
맞아요.
예를 들면 뭐 유세장에서 흥분해가지고 <laughs> 나대는 장면이라든가.
맞아요. 예.
그래서 한동훈은 남들이 이렇게 관심 가져주고 박수 쳐주고 하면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흥분하는구나 하는 걸 뭐 확인할 수 있었는데, 그렇다면 한동훈이 지금 왜 흥분했을까?
네. 예. 예.
그동안 찬밥이었지 않습니까? 한동훈은.
그렇죠.
막 다 여기저기서 다 싫어하고 필요로 하지 않았으니까 슬퍼서 유튜브만 하고 있었어요.
예. 예. 그렇죠.
거기선 좀 사람들이 관심 가져주니까.
예.
근데 제가 볼 때 지금 보수 진영이 보수 재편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국힘당이 워낙 지금 자살의 길로 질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장동혁이가 잘하고 있잖아요.
예.
해산의 길로 지금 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우리가 황교안이다! <laughs> 그거는 우리도 빵에 넣어달라! 이 얘기 아닙니까?
우린 내란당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조갑제조차 야, 뭐 이거 완전히 말아먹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지, 한동훈이 번 점수를 걔가 장동혁이가 다 까먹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아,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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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쪽은 안 된다고 보는 거죠. 내란 세력은. 그럼 보수를 재편할 때 누가 필요하냐? 떠오르는 게 한동훈인 거예요.
음.
그다음에 뭐 이제 유승민, 이준석 뭐 필요하다면 홍준표 때 한동훈이랑 사이가 너무 안 좋으니까 아마 제껴지겠죠.
예.
그래서 요 세력에서 한동훈을 띄워야 될 필요성을 다시 느낀 겁니다.
예.
그래서 음으로 양으로 이제 한동훈한테 그런 것들을 전달을 했을 가능성이 있죠. 그럼 한동훈은 아무도 찾는 이 없어.
음. 음.
홀로 유튜브만 하고 있었던데 또 나를 찾기 시작하니까 이 업되는 거죠.
음. 예.
흥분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들떠가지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거다.
음.
그래서 한동훈은 항상 그럴 때 사고 치긴 합니다.
예.
좀 있으면 또 사고를 칠 가능성이 있죠.
은근히 자잘한 사고는 계속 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저것도 사실은 사고라고 봐야 되거든요. 정성호, 추미애, 조국, 김어준 방송도 좋으니 나 공개 토론하자.
공개 토론하자.
근데 공개 토론을 하면은 제가 정성호 장관 정도의 내공, 또 추미애 장관 정도의 그런 아주 그 파이팅, 이걸 당해내기가 힘들거든요, 사실.
이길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저 중에.
예, 그럼요.
한동훈이.
예.
한동훈이 이길 수 있는 사람은 딱 그 한 종류.
예.
흥분을 자제하지 못하는 사람만 이길 수 있습니다. 약 올려가지고.
아, 약 올려서.
네. 그래서 이제 폭력 사태를 유발해서 맞는 거죠.
그렇죠.
막 맞은 다음에 고소고발해서 <laughs> 나배.
<laughs> 대표적인 게 나베. <laughs> 나베한테, 그때 저한테 청탁하셨죠? 그러니까 나베가 갑자기 막 얼굴 불갈불갈 해가지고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경우 아니면 한동훈이 이길 사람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한동훈이가 저걸 이기려고 했다기보다는 김어준 방송 나가고 싶고 일단은.
예. 예.
그래서 쟤는 옛날부터 농담 삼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김어준 쪽에 가면 한동훈은 불러주면 온다.
예.
이준석도 올 거다.
예.
왜냐하면 관중들이 있지 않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회수가 많고 구독자가 많으면 물불을 안 가리고 나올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김어준을 딱 찍어갖고 거기 나가고 싶다고 얘기한 거예요, 저게, 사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사실 나가고 싶어 했을 수 있어요.
맞아요.
한동훈이가. 왜 날 안 불러주지? 서운하게.
사실은 뭐 김어준 같은 경우는 주진우를 통해서 연결이 되는 사람이거든요.
한번 불러줘야죠.
그러니까 한 번쯤 불러줬어야지, 당연히.
근데 문제는 한동훈이가 주제넘게 대화 상대를 급이 안 맞는 사람들을 지금 고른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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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골라, 진짜. 맞아요.
일단 뭐 인간 대 인간으로서 상대가 안 되는 걸 떠나서요.
네.
한동훈은 지금 무직자 아니에요.
<laughs> 무직자입니다. 맞습니다.
유튜버 실업자, 뭐 그 프리랜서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일개 유튜버에 불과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그 옛날에 한동훈이가 한 말이 있죠.
음.
일국의 장관한테 어찌 막 이러면서 막 유세를 떨었잖아요.
음. 맞아요. 예.
자, 그러면 그게 그렇게 중요하다면 장관직이라는 게 지금 아무것도 직이 없는데 얼마나
예. 예. 일국의 장관, 정성호 장관한테 일개 유튜버가 토론을 하자고.
그래, 일국의 장관한테 일개 유튜버가 <laughs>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자기가 했던 말을 돌이켜 보더라도 정성호 장관한테 토론하자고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객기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예. 토론을 하지 않고 그냥 팔씨름하고 뭐 이런 것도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정성호 장관한테 이길 수가 없죠.
뭐 그건 뭐 연애 프로그램 나가서 할 수는 있어요.
예.
근데 그건 안 나와 있죠, 한동훈이가.
예. 그러니까.
한동훈이 뭐 힘 세 보입니까? 힘으로는 한동훈이가 아무도 못 이길 겁니다.
당연하죠. 지금 여기다 뽕 놓고 다니는 사람인데 정성호는 직접 자기가 만든 근육이에요.
네. 한동훈은 몸 쓰는 거 못해요.
그러니까요.
벗겨질까 봐.
맞아요. 키높이 양말도 신고 계셔가지고 큰절하려다가 그냥 앞으로 자빠질 뻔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그런 장면이 다 영상에 남아있는데, 또 추미애 장관 같은 경우도, 추미애 그 지금 법사위원장인데 저분 같은 경우에도 이 발라질 거예요, 아마.
내공에서 게임이 안 되죠.
내공에서는.
게임이 안 되죠.
추미애 장관은 흔들리지 않게 자기 자리를 갖다 딱 지키기 위해서 그때 탄핵 때 이럴 때 자기 스스로 다리를 묶고 딱 앉아 있었던 그런 사람 아닙니까?
예. 그 정성호 장관도 그렇지만 특히 추미애 의원은 흥분을 잘 안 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요.
한동훈이 약 올리는 거에 대해서 자극을 받을 사람이 아니에요.
네. 그럼요.
오히려 이제 그런 것들을 낱낱이 까발키면서 한동훈을 제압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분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사실 지금 주제넘게 안 될 거 알고 저렇게 설치는 건데 저렇게 얘기가 나오는 것만으로도 자기 몸값이 올라간다고 생각할 거거든요.
네. 네. 네.
저 사람들하고 나는 토론할 급이 된다.
그렇죠. 네.
내가 그 급이다. 쉽게 얘기하면 저쪽 보수 진영을 내가 대표한 사람이다.
음.
이런 이미지를 씌우기 위해서라도 저걸 열심히 떠드는 건데 성사 가능성은 별거 없죠.
음.
그래서 저는 한동훈 상대는 유튜버면 된다.
없죠, 사실.
진보 유튜버.
네. 아, 제가 나가야 되네? 아, 예.
평론가님께서 나가시면 돼요. 이렇게
아, 저도 사양할 생각 없습니다. 예.
폭력 사태만 좀 유의하시고.
예, 알겠습니다.
한동훈의 최근 드립들 한번 볼게요. 검찰총장 직무대행도 항소기간 마지막 날 퇴근 30분 전까지 이미 당연히 항소한 줄 알았던 대장동 사건을 전화 한 통으로 전부 항소 포기하도록 꺾어버릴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사람은 대한민국에 한 명뿐입니다. 문장이 안 맞아요.
이렇게 뭐라는 얘기인지 해석이 안 됩니다. 저 말이.
그러니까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이 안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예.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문장을 써놓고 그걸 해석을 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 한동훈의 그 뇌구조 어떤 것 같으십니까?
일단 저는 그 수능에서 주관식과 논술이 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이 객관식만 하면 저렇게 돼요.
예.
한동훈 같은 인간들은 정답 찍는 기계처럼 답을 외우는 사람들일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논지, 논술, 이런 언어 능력 이런 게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좀 한국의 <clears throat> 수능 시험 제도도 언젠간 빨리 개혁을 한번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어렸을 때부터 토론하는 훈련들 이런 걸 좀 시켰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랬다면 한동훈은 초등학교 때 이미 맞아가지고 퇴학당했을 거예요.
예.
예, 친구들한테 계속 폭력을 조장해서.
예.
그래서 아니면 뭐 한동훈이 자기의 그 토론 방식을 바꿨겠죠. 근데 한동훈이 같은 <clears throat> 사람들이 저런 말도 안 되는 말들을 늘어놓고 또 상대방을 자극하고 화내게 하고 말꼬리 잡고 이런 거는 한동훈이가 정상적인 인간관계가 거의 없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동훈이 하는 말들에 대해서 일일이 대응하는 건 굉장히 피곤한 일이고요. 말 같지가 않아서
예.
사실을 왜곡해서 떠드는 거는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고소고발을 좀 걸어야 돼요. 다 모아서.
<laughs> 그렇죠. 꺾은 자, 꺾인 자. 둘 다 나쁘지만 꺾은 자가 더 나쁘다. 정성호가 꺾었다라고 하는 거 아무 근거가 없이 계속 저렇게 얘기합니다. 저런 걸 가리켜서 허위사실로 인한 명예훼손에다가 가스라이팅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저거는 이제 자기도 쓸 수 있는 거죠.
예.
꺾은 자 윤석열, 꺾인 자 한동훈.
예.
둘 다 나쁘지만 <laughs> 윤석열이 더 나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
한동훈이가 또 그런 셈도 있겠죠.
거기에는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네요.
나도 많이 꺾였다 이러면서.
예. 이런 것도 괜찮아요. 꺾은 자 김건희, 꺾인 자 한동훈. 이런 것도 맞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기 심정을 담아서 하는 얘기예요. 예, 많이 꺾여가지고.
아, 그렇네. 예. 의견 제시라면서 항명? 무슨 개소리냐 이러는데. 얘는 진짜 너무 머리가 나빠요. 의견 제시를 갖다 했다는 거는 꼭 검찰총장 대행한테 의견 제시를 했다는 거고. 항명은 지금 저기 저 새까만 초임검사부터 해가지고 뭐 이상한 놈들이 와가지고 그냥 개기고 있는데 무슨 개소리냐니 이 개소리 전문.
공무원 조직의 위계 질서를 어지럽히는.
예.
그러니까 위에서 결정된 사항을 들이받는 거 아니에요.
예.
와서 밑에서.
예.
그거 항명이죠.
예.
예, 그거하고 별개의 문제죠.
그렇습니다.
근데 한동훈이는 뭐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예전에 제가 그랬었거든요. 한동훈은 빨리 정치에 입문해서 출마하는 게 낫다. 그래야 본래 실력이 드러나면서 낙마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지금 또 입을 열기 시작했지만 하는 말 보면 하나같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아마 저는 한동훈이가 선거에 출마할까 하는 의심도 좀 들어요.
그렇죠.
자기도 자기 실력을 알기 때문에.
출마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비례나 이런 걸 받으려고 그러지.
비례.
지역구 나가서 과연 당선되려고 할까 하는 의심도 있다는 거죠.
예. 연설도 더럽게 못하잖아요.
맞습니다. 연설 못하죠. 그리고 TV 토론 더 못하잖아요.
우리야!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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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만 6번 하는 그런 명장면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통령하고는 감히 비교할 수가 없고, 정말 그 민주당의 웬만한 의원들이라고 해도 저 인간보다 다 잘합니다. 솔직히 보좌관들도 너만큼은 한다.
일단 이 검사들하고 판사들은 집단 행동하는 것 좀 처벌해야 돼요.
그럼요.
그 옛날에 경찰이 한번 그거 했다고 아주 개난리를 쳤었거든요.
그렇죠.
저 사람들이.
예.
집단 행동했다고 공무원인데. 근데 지네들은 맨날 하잖아요.
예.
틈만 나면.
맞습니다.
이번에도 일종의 집단 행동을 한 거거든요.
예.
이제 그런 점에서 그건 이번에 한번 엄벌을 좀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무기력한 투쟁 속 존재감 드러낸 한동훈 이렇게 빨아주고 있지만 정치적 입지가 넓어질 수 있겠어요? 없죠?
이마 면적만 넓어질 겁니다.
이만큼 <laughs> 조상호 보좌관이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항명의 본질을 정확하게 규정을 했어요. 이거는 유동규가 돌아설 거란 불안감이 작용한 것이다. 그렇죠. 사실 유동규가 지금 3년 받으려고 했는데 8년이 나와버리니까.
7년 구형받았나? 아니 3년?
구형은 7년인데 약속을 3년.
3년.
돼요.
그러니까 유동규가 원래는 그 이재명 대통령한테 불리한 진술을 안 했었는데요.
처음에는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갑자기 돌아섰죠. 어느 순간부터.
예.
그때 이제 들리는 소문이 검찰과 협상을 했다 하는 소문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유동규랑 같이 감옥살이 하는 사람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감옥살이 그렇게 힘들어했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나오고 싶어하고.
예.
그래서 자살하지 않을까 걱정까지 했었대요.
예, 맞아요.
옆에서. 너무 이제 못 견디니까. 그러니까 아마 유동규는 그때 형을 줄일 수만 있다면 어떤 거래라도 할 수 있는 상태였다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동규가 중간에 확 돌아서면서 이재명 대통령을 공격했는데 그게 좀 과했죠.
그렇죠.
아주 극단적인 언어를 써가면서.
예.
그래서 제가 그때 한 얘기가 유동규가 어떻게 보면 옳지 않은 걸 알면서 나쁜 쪽하고 손을 잡은 거잖아요.
예. 예. 예.
자기 감옥살이 너무 힘들어서. 그 죄의식과 그 어떤 변절에 대한 어떤 그 자책감 때문에 정신적 파탄에 이른 것 같다.
예.
약간. 그래서 감정 통제가 안 되는 것 같다.
그렇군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기의 영혼을 악마한테 판 거 아닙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그런 짓을 해서 3년 받았단 말이에요.
메피스토한테 팔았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그걸로 믿고 있었는데 8년 나왔어요.
네. 예.
<laughs>
<laughs>
유동규 빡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유동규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할지 몰라요.
그렇죠.
그거를 우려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그 근거는 이번에 두 명, 유동규하고 또 한 명이 구형보다 더 나왔습니다, 형이.
예. 예, 맞아요.
그럼 검찰로서는 좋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원래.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좋아해야죠.
그래서 그게 이제 문제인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항소를 하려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불리한 뭐 증언 같은 걸 찾아내거나 그걸 하게 해서 재판부 기록에 남기려고 하는 겁니다.
예. 예. 맞아요.
나중에 재판할 때. 그런 목적으로 지금 항소를 추진하는 거죠.
그렇죠. 한동훈의 뇌구조, 사실은 전형적인 어떤 나르시스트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한동훈은 전형적인 나르시스트는 아닙니다.
음.
예. 그냥 관종.
음.
거기에다가 그 겁 많은 개, 이제 두 가지가 혼합된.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심 가져주는 데서는 거의 미칠 듯이 좋아해서 이성을 잃고, 또 조금이라도 공격이 들어가면 거의 개처럼 막 짖어대는, 겁 많은 개처럼.
음. 예.
그러한 어떤 단순한 인간이다, 사실은.
예.
근데 이제 말을 좀 희한하게 해서 사람들이 좀 복잡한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사실 한동훈은 좀 투명하고 단순한 편이에요.
예.
예, 복잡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예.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을 받지 못해서 사랑을 갈구하는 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조금의 지적도 못 견디는.
예.
예, 그것도 이제 결국에는 내구성이 약한 거 아닙니까, 마음에.
예.
그래서 어릴 때 사랑을 못 받고 자란 건 확실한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아버지는 저 노조 탄압하느라고 바쁘시고, 어머니는 부동산 투기하느라고 바쁘시고, 사랑을 줄 수가 없었네요, 진짜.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적인 열등감도 강한 것 같고, 또 외모에 대한 열등감도 희한하게 강하고, 그 참 특이한 인간이 탄생한 거죠.
예. 맞아요. 그렇습니다. 아니, 그럼 이런 인간이 좀 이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좀 정상인과 가까워지려면은 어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할까요?
음, 음. 좀 나이가 많아가지고 쉽지는 않을 텐데, 그나마 가능하려면 자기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일단.
예. 그러니까요. 일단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인정해야 되는데요. 보통 그 막판에 몰리지 않으면 저런 사람들은 인정을 거의 안 하거든요.
그렇죠.
자기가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그걸 일단 인정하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강제로.
음.
그게 제가 감방에 넣어야 된다고 얘기한 거죠.
맞아요.
그거밖에 없어요.
맞아요.
그래야 내가 잘못 살았다라는 걸 느끼면서 자기의 결함을 인정하기 시작할 거고, 그걸 인정해야 뭐 상담을 받든 치료를 받든 그런 동기가 유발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그렇게 해도 힘들어요. 나이 많으면.
예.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제 유일한 가능성은 그 정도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참 윤석열을 보면은 감방에 있어도 저렇게 자기 성찰 기능을 갖다가 진짜 그 지능 자체가 아예 제로인 것처럼 굴 수 있을까?
음, 음, 음,
가만히 봤더니 우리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변호인 접견하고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있어갖고 성찰할 시간이 없어.
음,
그렇잖아요.
그리고 자느라고 바쁠 수도 있고요.
아, <laughs> 자느라고. 어쨌든 감옥에 들어간다는 것은 사회와 격리돼서 자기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가 열린다는 것이고, 거기서 자기 성찰 기능이라든가 이런 자기가 갖지 못한 지능들을 갖다 좀 이렇게 확보를 해야 될 텐데, 그럴 기회도 주변에 윤석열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놈들 때문에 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네. 네, 그렇죠. 예, 아직도 희망을 가지고 있으니까 저들은 이재명 대통령 재판을 재개해서 어떻게든 끌어내릴 수 있다. 이런 망상을 아직도 갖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은 아마 선고를 받았을 때 그 뭐 예를 들어 감형 없는 무기징역형 뭐 이런 걸 받았을 때 그때서야 이제 아마 좀 실감이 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